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도 자전거 탁 타는데 이 오른쪽에는 무궁화 동산이 한 1km 정도 쫙 있습니다. 두목님 짱. 왼쪽에는 벚나무 그늘이 쫙 터널을 이룹니다. 쫙 시원하게 쫙 달리고 있습니다. 뭐 이보다 좋을 수는 없습니다. 뭐 더 뭘 바라겠어요? 에? 그냥 짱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강원도에서 어떤 분이 질문을 하셨어요. 저탄고지 식사를 해도 되나요? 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정상적인 식사를 하지 왜 저탄고지를 한다는 것이요? 이해가 안 갔어요. 오늘 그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헐적 저탄고지 식사가 세포 노화를 막는다. 그러나 장시간 이것을 할 경우에는 역효과가 있다. 간헐적으로 저탄고지 음식을 먹는 것을 케토 식단이라고 그래요. 이런 케토 식단이 노화를 막아준다는 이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장기간 케토 식단, 노화 속도를 빠르게 진행하고 빠르게 늙는다. 빠르게 진행되어 빠르게 죽는 거죠. 그러면 이러한 저탄고지 식사를 하는 이유가 뭐냐 이게. 다이어트 목적으로 또 하는 사람도 있어요. 요게 잘못된 거예요. 오랜 시간 영양의 불균형으로 오히려 몸을 망가뜨리기 때문에 노화를 빠르게 진행시킨다는 겁니다. 요 연구 내용은 데이비드 기우스 미국의 샌안토니오 텍사스대 교수 요 연구팀이 간헐적 케토 식단을 제공한 생쥐에게서 노화로 인한 세포 스트레스가 감소하는 효과를 확인했다 하고 논문을 발표한 겁니다. 여기서 뭐 케토 식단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탄수화물 고지방식, 앞글자를 따서 그냥 영어로 붙인 게 케토 식단입니다. 그러면 아니 정상적으로 먹지 왜 이런 걸 만들어내냐 이 말이야. 뭐 하려고 이런 식단을 만들어내냐 이 말이야. 그거는 1920년대 뇌전증 간질입니다. 뇌전증으로 인한 발작을 줄이기 위해서 개발한 내용입니다. 지방을 소화할 때 나오는 케톤을 뇌 활동의 에너지원으로 사용해서 발작 증상을 감소시키는 원리를 적용한 겁니다. 그래서 이 청소년 뇌전증 환자들이 주로 이용을 하고 또 영양의 불균형으로 인해서 체중 감소 효과도 일시적으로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간 이렇게 실시했을 때는 오히려 더 노화를 빠르게 진행시킨다. 그래서 케토 식단의 이런 효능을 보면 발작 억제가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체중 감소, 요 생쥐 실험한 결과를 보면 수명 연장 효과가 일반인보다 13%가 연장됐다. 이거는 일시적으로 이 영양의 불균형으로 인해서 몸이 체중이 감소될 수 있죠. 이해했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알츠하이머로 인한 기억력 감퇴와 또 기억력 감소, 감퇴 이런 것들을 예방하는 효과가 일시적으로 있습니다. 왜? 체중이 감소되기 때문에. 그러나 어쨌든 이 체중 감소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여기서 이 영양소의 불균형과 부족, 이것으로 인해서 체중 감소되는 것은 맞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뭔가 정상인은 바람직한 식사는 아니다. 그래서 이 연구진들이 케토 식단이 여기 13%의 수명을 연장한 이유를 찾기 위해서 생쥐를 대상으로 이 사료의 영양분을 바꿨습니다. 탄수화물이 0.3%, 거의 지금 말 그대로 조금밖에 안 들어가죠. 그 다음에 단백질이 9.2%, 지방을 90.5%, 지방을 이빠이 놓은 거죠. 말 그대로 저탄고지입니다. 그리고 일반 식단은 지방을 13%, 단백질 25, 탄수화물 58%로, 그래서 일반 식단과 저탄고지 식단을 두 개 비교했습니다. 그래서 일반 식단과 케토 식단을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일주일씩 교대 실험한 결과입니다. 간헐적으로 왔다리 갔다리 했던 간헐적 케토 식단 결과는 세포에서 노화를 유발하는 단백질 P53이 감소됐습니다. 그러면 뭐 조금 건강해졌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노화를 좀 늦췄다 할 수 있고, 그냥 케토 식단 저탄고지만 계속 7일 이상 계속한 팀에서는 P53 노화 촉진하는 이 단백질이 훨씬 더 활성화되더라. 그래서 세포 노화가 빠르게 진행됐다. 이런 결과를 도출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그냥 저탄고지하면 빠르게 노화되고, 그 다음에 간헐적 이 케토 식단도 오랫동안 진행이 되면 노화 속도가 빠르게 진행된다. 그러니까 별로 안 좋다. 그 얘기입니다. 단 여기에 발작 억제를 위해서 뇌전증 환자들에게는 유용한 식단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예.
그러면 우리가 사람이지 쥐가 아니지 않소? 또 이런 질문하시는 분이 있어요. 사람을 대상으로 18세 이상 성인 60명을 대상으로 6개월 동안 케토 식단을 먹이고 그리고 나서 혈액을 채취해서 거기에 염증 수치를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탄고지, 그냥 케토 식단 유지자, 그냥 기대로 이렇게 6개월 동안 먹은 사람들은 혈액 검사하니까 <clears throat> 염증과 노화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이 단백질 양이 많이 증가됐어요. 그러면 안 좋아졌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간헐적으로 케토 식단을 했던 이 그룹에서는 염증성 단백질이 거의 늘어나지 않았거나 그냥 조금밖에 증가되지 않았다. 그러면 저탄고지 식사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 그 얘기입니다. 그냥 보통 사람은 정상적으로 먹어라. 그래서 간헐적 케토 식단이 부작용이 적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한다. 그러나 장기적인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그래서 이런 케토 식단을 간헐적 케토 식단이란 케토 식단할 때는 그 기간이나 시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clears throat> 효과가 다를 수 있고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라 라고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뭐 보통 사람은 그냥 정상적으로 탄수화물이 가장 많게 지방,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이걸 같이 병행해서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 간헐적이던 케토 식단 그대로 하는 것은 이건 뇌전증 환자에게만 맞는 그런 식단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면 저탄고지는 비정상적인 식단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정상인을 봤을 때. 그러나 이 뇌전증 환자에게는 유용한 식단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냥 정상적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는 비정상적인 식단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가장 중요한 것은 개인별로 체질과 건강 정도를 고려해서 일반 우리 건강인 보통 사람에 맞게 식사하는 게 좋다. 그리고 동양인 고유의 식사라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밥, 김장김치, 된장찌개, 청국장, 장아찌, 간장, 된장, 고추장, 장아찌 절임이시면 됩니다. 잠깐만 뭐 이런 거 저런 거 저탄고지인지 못탄고지인지 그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정상인은 정상인에 맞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뇌전증 치료를 위한 식단으로서 뇌전증 환자에게 맞는 식사다. 우리 보통 사람에겐 맞지 않는 식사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보통 사람에게 가장 좋은 식단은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자연식입니다. 자연식, 그리고 제철 음식, 그 다음에 조리를 최소한 음식, 소식, 그 다음에 즐겁게 먹는 겁니다. 이런 것들 전부 다 체질과 건강 정도를 고려해서 1대1 맞춤식으로 먹는 것 중에 가장 으뜸인 게 오행생식입니다. 그래서 강조하는 겁니다. 생식을 먹으면 고른 영양, 풍부한 영양, 식이섬유가 풍부해요. 우리 몸에는 어느 영양소든지 일정량의 예비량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탄고지는 이 영양소 자체를 고갈시킵니다. 그래서 영양실조가 발생할 수 있는 식단이다. 영양실조는 우리 몸의 모든 병 발생의 원인이 됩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수많은 질병을 발생시킬 수 있는 이런 식단 중에 하나가 저탄고지다. 그래서 저탄고지 식사는 이거는 뇌전증 치료를 위한 그런 환자들에게 맞는 이런 식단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케토 식단에 이 케토 식단을 먹어서 체중 감소 다이어트 목적으로 먹는 사람들은 체중 감소하는 그것도 체중 감소 되지 않나요? 라고 하는데 그 체중 감소는 영양실조로 인한 체중 감소고, 이해했죠? 그 다음에 생식이라고, 자연식 중에 생식이라고 하는 것을 먹었을 때 체중 감소되는 그 경우는 저칼로리 고영양 생식을 섭취할 때는 잉여 칼로리를 줄인, 잉여 쓸데없이 많은 가공식품, 초가공식품을 통해서 들어오는 잉여 칼로리를 줄인 겁니다. 그래서 고지혈증 같은 고지방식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그러한 다양한 질환들, 특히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체중 감소 효과를 가지는 그런 식단의 차이입니다. 이해가 있어요? 그래서 잉여 칼로리를 최소화하면서, 그러니까 잉여 칼로리가 남으면 그게 전부 다 지방으로 축적되기 때문에 잉여 칼로리를 최소화하면서 체중 감소하는 것과 영양실조로 인한 체중 감소는 다릅니다. 영양실조로 인한 체중 감소는 질병이 발생합니다.
아시겠어요? 질병이 발생하고 칼로리를 줄이면서 고른 영양, 풍부한 영양, 식이섬유가 풍부한 생식을 먹으면서 발생하는 이런 체중 감소는 건강함을 기초로 합니다. 그래서 근본이 다릅니다. 체중 감소는 똑같습니다. 그러나 다릅니다. 근본이 달라요. 케토 식단으로 인한 체중 감소는 나중에 후일 병이 진행을 할 수 있고 또 노화 속도를 빠르게 진행할 수 있다 하는 거고, 이 생식을 통해서 체중 감소는 노화 속도를 늦춥니다. 오히려 노화 속도를 늦추고 건강을 확실하게 확보할 수 있는 그러한 식단, 두 식단의 차이입니다. 이해하셨어요? 네, 그래서 뭐 똑같이 뭐 체중 감소 뭐 어쩌고저쩌고 근본이 다릅니다. 그래서 잉여 칼로리를 줄이는 것과 영양실조로 인한 이 체중 감소는 근본이 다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정상인은 정상적인 식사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중에 건강을 위해서 무병장수를 위한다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생식하시는 게 가장 바람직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자연식 중에 생식, 그 중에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1대1 맞춤, 그건 오행생식, 그 다음에 제철 음식, 조리 채소와 소식하고 즐겁게 먹어라. 그것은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기본으로 하고 생식을 한다면 그 이상의 좋은 것은 없습니다. 최고의 식단일 겁니다. 아마도. 그래서 오늘 강원도에서 질문하신 이 저탄고지 식사 방법과 간헐적 저탄고지와 일반인의 생식과 일반 동양인에 맞는 식사. 그래서 이 저탄고지는 뇌전증 환자들이 먹는 치유식이고 정상인에게는 비정상적인 식단이다. 오히려 노화를 빠르게 촉진시키는 잘못된 식사법이다. 식단이다. 이렇게 정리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그냥 보통 사람은 보통 동양인에 맞게, 우리가 양코배기가 아니니까 동양 사람은 동양인에 맞게 그냥 곡물 위주로 밥, 김장김치, 간장된장, 고추장, 장아찌, 그 다음에 새우젓, 그 다음에 된장찌개, 청국장, 그 정도면 충분한 보약 식단이다. 이렇게 정리 말씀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나는 무병장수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신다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생식, 그 중에 오행생식, 1대1 맞춤식으로 하는 오행생식을 하신다면 무병장수를 위한 건강으로 가는 길에 발걸음을 올려놓고 열심히 걸어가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 말씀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하면 이 저탄고지는 뇌전증을 앓고 있는 환자들에게 맞는 식단이고 보통 사람은 이 식단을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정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정상인은 정상인답게 이 저탄고지는 뇌전증 환자들에게 맞는 식사법이다. 이렇게 정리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